어렸을 때 강가에서나 얼음이 얼면은 거기 썰매 타고 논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얼음이 견고하게 완전히 튼튼하게 얼면은 마음껏 거기서 썰매도 타고 노는데, 그게 어중간하게 얼면은 참 위험합니다. 이게 깨질까 어쩔까 얼마나 염려가 되는지 모릅니다. 근데 만약에 그게 그냥 아예 바닥까지 다 얼어버리면 이거 뭐 차가 지나가도 깨어지기는 할지언정 빠져 죽을 일은 하나도 없겠죠. 어, 우리 신앙생활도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을 가는데, 천국을 가는데 영생을 내가 얻었는데 내가 진짜 영생을 얻었는가? 내가 정말 천국 갈 수 있는가? 살얼음처럼 그렇게 믿음이 연약하다면 참 신앙생활이 복잡하고 힘들고 어렵고 마귀한테 늘 걸려 채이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어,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은 능력이 무한하신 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하늘이 둘쭉 나도 이루신다는 이 반석 같은 믿음이 딱 있으면 하, 신앙생활이 그야말로 기쁘고 행복하고 천국을 향해서 뛰고 춤추며 달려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 여러분과 제게 이런 믿음이 충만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늘 강조하셨던 우리의 말씀이 뭡니까? 내 믿음대로 되리라. 내 믿음대로 되리라. 여인이 혈루증으로 십이 년 동안 죽을 고생 죽을 고생. 아, 정말 아, 저도 안 아프고 싶은데 이번에 감기 몸살 한번 걸리고 나니까 아, 얼마나 힘들던지, 야, 건강이 얼마나 참 축복인지, 아무런 몸에 전라도 말로 성가신 것 하나도 없이 그냥 몸이 그냥 개안알고 마음껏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또 절절하게 절절하게 하여튼, 어, 느꼈습니다. 예, 그러면서 다시 그 몸이 불편한 분들에 대한 그 마음을 또, 또 느끼, 느끼는 거예요. 그분들에서 더 기도가 되어지고 더 간절하게 기도도 되어지더라고요. 하나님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더라고요. 예, 지금 이제 거의 다 나았고 목소리도 거의 다 지금 회복이 되고, 아, 하나님 참 너무 감사해요. 이 드릴 말씀 뭐냐? 아니, 감기 몸살만 이렇게 걸려도 그냥 몸이 성가시고 고통스럽고 마음껏 성경도 못 보고 마음껏 설교 준비도 못하고 아프니까 막 쑤시니까 막, 아, 얼마나 괴로운지 몰라요.
그냥 성가신 것 없이 성경 볼 수 있고 마음껏 설교 준비할 수 있으면 얼마나 그게 복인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 십이 년 동안이나 이렇게 혈루증으로 이렇게 고생하는 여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단 며칠에도 그냥 와, 이거 이렇게 힘든데 십이 년 동안이요. 얼마나 고통스럽고, 이건 정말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 불가해요. 그야말로 정말 많이 힘들었겠구나. 정말 힘들었겠구나. 얼마나 고통스럽고 잠은 제대로 잤을까? 먹을 거 좀 제대로 먹을까? 삶이 삶일까? 십이 년 동안. 아, 여러분, 그 정도면요 거의 나는 이제 이 병으로 죽는가 보다 세뇌가 다 될 정도예요. 근데 예수님 소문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은 때로는 죽은 자도 살리신대, 예수님은 중풍병자 앉은뱅이도 일으켜 세우신대, 이런 소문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이 여인이 어, 이 혈루증, 혈루증은 몸에 출혈되는, 몸이, 몸에서 그냥 피가 계속 나오는 그런 병 아닙니까? 어, 이, 이것은 유대인들 율법으로는 부정한 거예요. 부정한 거예요. 사람 있는 접촉하면 절대 안 돼요. 그 사람이, 그 여인이 닿는 것, 앉은 의자만 해도 그 다른 사람이 부정하게 돼요. 사람 있는 곳에 가면 절대 안 돼요. 큰일 나요. 근데 어떻게 해요? 낫고 싶은 거예요. 낫고 싶은데 예수님 주변에는 언제나 사람이 드글드글 하잖아요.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예수님 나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말도 못하고 해. 하면 자기가 부정하다는 것을 부정한데 사람 앞에 갖다 준 것 때문에 또 큰일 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걸 비밀로 하고 저렇게 대단한 분이라면 내가 그냥 옷깃만 만져도 내 병이 낫겠지, 이 믿음으로 가잖아요. 알다시피. 그래서 여러분, 그 아픈 몸으로 그 많은 군중들, 벌게이 같은 군중들 사이를 헤치고 가서 예수님 옷자락 만지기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사투하면서 어, 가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만지는 순간, 만지는 순간 어떻게 병이 싹 사라졌어요. 이야, 제가 이렇게 몸살하다가 이 약기, 약기운으로 살거든요. 약, 약 먹으면은, 예, 약 먹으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 한 이십 분 정도 있으면은 이제 그 통증이나 이런 게 사-, 사라지기 시작해요. 하, 그러면 좋아지거든요. 마치 마약처럼. <laughs> 그러다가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지나기 전부터 서서히 또 아파오기 시작해요. 어, 저녁에 자고 나서 아침에 돼서 한 열 시간, 열두 시간 넘으면 아파서 죽어볼 것 같아요. 그런데 알잖아요. 그 아파서 죽어볼 것 같은 여인이 옷을 예수님 옷자락 만드는 순간 그게 쫙 사라지는 거예요. 와, 저는 더 절절하네. 몸이 이게 싹 사라지는 이 느낌을 누구보다도 본인이 너무도 잘 알죠. 우와, 완전히 새로운 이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거예요.
어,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여인의 이 믿음을 만천하에 드러내고 싶어요. 예수님 다 알죠, 여러분. 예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인데 그걸 모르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능력을 알고 부어주시니까 나았지. 예수님께서 딱 닫아보고 모른 척해서 어떻게 낫겠어요? 다 알고 이미 그 예수님이, 예수님은 이 여인이 예, 자기에게 병 고치려고 그 마음을 먹고 있는 순간에도 다 알고 있었고 오는 순간도 다 알고 있고 그 해치고 오면서 쓰러지고 넘어지며 그 고통하는 것도 주님은 다 알고 계신 거죠. 참 우리 주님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이 얼마나 참 눈물을 겨웠겠어요. 그래서 되자마자 그냥 예수님이 그냥 그 능력을 확 베풀어서 그냥 다 낫게 해버리잖아요. 이 여인의 믿음을 예수님 알지만 군중들은 몰라요. 어, 그래서 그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누가 내 옷에 손을 에, 대었냐라고 묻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데 이 사람 부딪히고 저 사람 부딪히고 갑돌이 을돌이가 부딪혔죠. 그러니까 아, 아니다. 아, 내게 능력이 나가다고 라고 하면서 그 여인을 찾는 여자, 여인이 무릎을 꿇으면서 주여, 제가 여차저차해서 이렇게 십이 년 동안 이 고통을 하다가 주 예수님 소문을 듣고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 같은 그런 이 마음을 소원을 가지고 이렇게 손을 대었더니 제가 이렇게 나았습니다. 예, 가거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느니라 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이, 믿음이 기적을 낳습니다. 믿음의 기도가 기적을 낳습니다. 믿음이 여러분, 이런 믿음이 천국문을 열게 하고 이 믿음이 천국 열쇠로 천국문을 활짝 열게 함을 믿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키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듣고 또 보게 되면 우리의 믿음은, 이 성경은 우리에게 그런 구원의 믿음을 줘서 넉넉히 천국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오늘 마리아도 마찬가지죠. 마리아도 천사가 참 나타나서 네가 이렇게 메시아를 잉태하게 되게 되었다라고 전해주니 어, 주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자기 이 친척 엘리사벳이 잉태했다는 그 천사의 말을 어찌 보면 확인하고 또 한편으로는 모르죠. 확인하러 갔는지 아니면 축하해주러 갔는지 둘 다였는지. 예. 근데 어쨌든 한편으로는 축하도 해주고 한편으로는 정말로 그 할, 할머니가 잉태를 했을까? 그러면 나도 메시아를 분명하게 더 확실하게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메시아를 잉태하게 될 거야. 이런 아마 마음으로 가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다음에 마리아의 찬가를 보면 우리가 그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죠? 엘리사벳의 이 고백을 듣고 어떻게 해요? 으아! 이렇게 감격해서 찬양하는 걸 보면 이게 플러스 알파는 분명히 있었던 거예요, 마리아에게. 그래서 예, 엘리사벳이 잉태했다는 것을 축하 겸 확인하러 이제 예, 떠나가죠. 오늘 삼십구 절에 보니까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이미 주일날 설교를 들으신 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언급해서 알겠죠. 일어나서 빨리 즉시 가는 거예요. 그냥 천사가 얘기하고 나서 바로 준비해가지고 그 삼 개월 동안 머물다 온 것 보니까 어느 정도 바리바리 짐도 아마 싸기는 싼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유대 한 동네에, 유대, 여기는 지금 나사렛이라는 이 동네잖아요. 저 북쪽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저 유대 땅까지 내려간 거예요. 유대 땅까지. 아마 적어도 몇십 킬로는 가야 되겠죠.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으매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이 충만함을 받아. 이 아이는 주일 말씀드렸던 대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어떻게 해요? 이 세례 요한은 뱃속에서부터 성령이 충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 장 십오 절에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세례 요한에 대해서입니다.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모태로부터 이 세례 요한은 성령이 충만했어요. 성령이 충만. 이 근데 이 성령이 충만했던 이 세례 요한이, 예, 자신의 메시아, 그 메시아를 갈 길을 예비하는 이, 이 세례 요한이 모태로부터 성령이 충만해서, 예, 메시아가 구주가 하나님의 아들이 지금 어떻게 해요? 잉태되어 가지고 마리아의 몸에서 오는 것을 보고 그 안에서 기뻐 지금 뛰는 거예요. 이건 뭐 믿음 아니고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샘이 아니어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하, 뛰는 걸, 뛰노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엘리사벳이 어떻게 어, 사십이 절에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님의 어머니가 내 주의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되신 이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아마 이게 지금 요약해서 이게 기록되었는지 아니면 실제 이것을 그 상황을 그대로 전개했는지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실제로 지금 어때요? 여차저차 앉아서 이러쿵저러쿵 해서 마리아가 천사가 이렇게 방문해서 이래서 이래서 얘기하고 이렇게 얘기했는지, 그게 아니고 방문하는 지금 도중에 일어나는 그 사건을 그대로 묘사했는지, 저는 그 후자로 보여집니다. 방문하고 있는데 뱃속에서 뛰놀면서 엘리사벳이 이렇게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오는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마리아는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게 사건 그대로 지금 묘사한다면 마리아는 자기는 지금 인사만 했을 뿐이고 자기가 천사가 와서 잉태했다는 말도 지금 꺼내지도 않았고 그런 상황인데 엘리사벳이 어떻게 해요? 내 주의 어머니가 오는도다. 내 안에 뱃속에 뛰노는도다. 그, 그러면 어떻게 해요? 뱃속에 아기가 뛰놀다는 것은 그 안에 뭐예요? 잉태했다는 거 아니에요, 엘리사벳이. 아, 그러면 마리아는 어떻게 해요? 천사의 말대로 진짜 저 엘리사벳 할머니가 아기를 가졌네 라고 하고 자기가 또 메시아 잉태했다는 것 같이 고백하는 걸 듣고 니까 이건 마리아는 뭐예요? 뽕 완전히 예, 열리는 거죠. 그래서 그 위대한 이 사십육 절부터 마리아의 찬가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이 고백을 듣고 이제 한 구절 더 이제 들어보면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 아이가 내 복중에서, 이게 문안하는 소리가 들릴 때, 그러니까 누구 계세요? 엘리사벳 우리 뭐 친척 이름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정확한 몇 촌인지는 모르겠지만 하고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믿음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라고 믿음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내가 메시아를 잉태하고 낳을 것이라는 믿는 너는 복이 있도다 라는 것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이 시대에 누가 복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요 나의 영원한 생명이 되심을 믿는 우리가 복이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믿는 우리가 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음을 믿는 여러분들이 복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영으로 언제나 살아 우리 함께 하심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진 자들이 복이 있듯이 여러분이 그 믿음을 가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제 영원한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 그리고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반드시 믿는 성도들이 복이 있는 거죠. 반드시 믿는 믿음이 강할수록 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 믿음이 태산처럼 그리고 반석처럼 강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이 새벽에도 믿음으로 기도하고 응답해 주실 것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는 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죠. 믿음이 우리에게는 절대적인 거예요. 믿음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이 믿음을 더 강하게 더 굳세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엘리사벳이 이러니 간증을 하고 내 뱃속의 아이도 이렇게 뛰놀고 내 주의 어머니가 온다, 이 사실을 믿는 여인은 복이 있도다, 이런 말 듣고 마리아가 그야말로 뻥 나간 상태에서 이 찬가를 사십육 절부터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의 구주를 기뻐하였으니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습니다. 보자 이제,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내 여종의, 이 여종의 비천함. 여러분, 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은 무려 여러분 육백 년 동안이나, 어, 이, 예, 남의 나라에 짓밟힘을 당하고 살아왔어요. 그런데 그런 육백 년 동안 짓밟히는 동안에 저 서민들, 이 종구석에 있는, 예, 이 집안 사람들은 얼마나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우리나라에 삼십육 년만 돼도 여러분 얼마나 고통스러운데, 여러분 거의 육백 년 동안이에요. 육백 년 동안 바벨론에, 페르시아에, 헬라에, 로마에 짓밟힘을 당했어요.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고통이죠. 더구나 시골의 이, 예, 가정은 오직이나 했겠어요. 그래서 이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우리는 만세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마리아만 이 축복을 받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우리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축복을 얻어요. 와, 여러분 이거 정말 만세 영원히 여러분 복된 자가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이것을 여러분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여러분 충만하게 느끼고 이걸 충만하게 누리고 여러분 마리아처럼 기뻐하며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리아만 만세에 복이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하고 있는 모든 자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만세에 복이 있는 주인공이 될 것이고, 더구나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충성하면 하나님의 영광의 그 보좌에 함께하는 복을 또 주시겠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예수님 믿고 여러분 열심히 충성하고 열심히 충성하여 정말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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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이 신앙을 자손대대에 물려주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것은 잠깐 있다 다 사라집니다. 다 사라지고 다 헛되고 헛되고 헛됩니다. 아침 이슬처럼 잠깐 있다가 다 사라지고 아무리 아름다운 영광이라도 어, 풀의 꽃과 같아서 금방 시들어버립니다. 예.
황무시비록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무리 아름다운 꽃도 열흘간은 이 피어있는 꽃이 없다는 말 정도로 인생은 그렇게 짧은 거죠. 금방 갑니다. 세상에 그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을 소망하며 천국의 보화를 가득히 쌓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축복은 누구에게 주냐? 그 뒤에 마리아의 찬양을 보면 어, 긍휼히 여길 자, 두려워하는 자, 겸손한 자들에게는 이런 복을 주시지만 교만한 자, 가졌다고 하는 자, 부유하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들은 다 쓰러짐을 당하고 다 거꾸러짐을 당할 것이라고 마리아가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십 절부터 보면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비천하다고 해서 무조건 높이는 건 아닌 건 알잖아요. 마음이 비천한 자, 하나님 앞에 마음이 비천한 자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항상 하나님 앞에 주린 심령으로 아까 이 혈루증 앓는 여인처럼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으려는 이렇게 이 마음에 은혜에 주린 자들이 아닙니까? 은혜에 주린 자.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어, 자, 이 자녀들에게 줄 떡을 개들에게 어떻게 주겠느냐라고 얘기할 때, 예, 그 여인이 뭐라고 해요? 옳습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자녀에게 줄 떡을 개들에게 주겠습니까? 그러나 그 개들도 먹다 남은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제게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십시오. 이게 바로 주린 자 아닙니까? 주린 자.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이게 마음의 부자, 교만한 자 아닙니까? 하나님이 영생을 주겠다고 천국을 주겠다고 해도 나는 이 땅에 벤츠 몰고 다녀. 나 지금 오십 평 아파트 몰고 다니고 땅이 나에게는 삼천 평이나 있고 내 통장에는 돈이 수십억이 있어. 이렇게 교만해서 천국을 주겠다고 영생을 주겠다고 해도 이 교만한 자들 어때요? 빈손으로 보내시는 거죠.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믿음이 우리를 살립니다. 믿음이 우리를 하나님의 축복의 세계로, 영광의 세계로 인도합니다. 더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을 겸손히 보고 들으면 여러분의 믿음은 쑥쑥 성장합니다. 쑥쑥 성장합니다. 거대하게 성장합니다. 끝이 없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완전히 믿고 완전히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주실 영원한 영광의 상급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열심을 내고 충성하며 살아가는, 오늘도 열심히 그렇게 충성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